제 백구십오 화 환생의 문을 열어라. 삼. 화산파 장로들도 손쓸 틈이 없었다. 갑자기 번개가 번쩍하자 운검의 다리도 번쩍하고 잘려나갔다. 청색이 한꺼번에 달려들자고 하자 청명이 고개를 현승에게로 돌렸다.
사숙, 기색을 줄여야 합니다.
흠.
침음성을 흘린 현승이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현승도 이미 상대의 실력을 확인했다. 화산파의 위신도 중요하지만 일단 이기고 볼 일이다. 화산파가 떼거리로 덤빌 뜻을 비치자 이미 예상했다는 듯 탕유가 냉소했다.
훗! 네 놈들이 그럴 줄 알았다. 좋다. 쫄보놈들. 귀찮으니 한꺼번에 덤벼라.
탕유가 다음 목표는 청색이라는 듯 빼든 금강검으로 청색의 목을 가리켰다. 이미 청주의 목을 벤 탕유였다. 당연히 청색도 그녀의 몫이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청명이다. 그때였다.
합.
검을 검집에 꽂은 저기홍이 짧은 기합소리와 함께 쌍장을 휘두르며 청색을 향해 덮쳐갔다. 청색은 탕유가 자신에게 달려들 것을 예상했기에 오직 탕유만을 주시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저기홍이 달려들자 화들짝 놀라 자신도 검을 치켜들며 소리쳤다.
죽어라!
저기홍이 청색을 향해 달려들자 준비하고 있던 화산파 장로들도 일제히 탕유와 저기홍을 향해 돌진했다. 저기홍의 공격은 청색이 예상했던 것보다 빨랐다. 말 그대로 순식간이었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청색은 저기홍의 장에 맞아 삼장이나 나가떨어졌고 청색을 돕기 위해 뛰어든 화산파 제자는 저기홍의 손에 빨려 들어가듯 머리통을 틀어잡혔다. 저기홍에게 머리를 잡힌 화산파 제자의 몸이 순식간에 쪼그라들었고 결국 사지를 부르르 떨며 절명했다.
헉, 흡성대법이다.
생전 처음 보는 광경에 화산파 장로들은 석고상처럼 굳어버렸다. 순식간에 화산파 제자가 말라비틀어진 북어처럼 쪼그라들자 경험 많은 장로들의 눈도 경악으로 휘둥그레졌다.
저, 저럴 수가!
전설 속의 흡성대법이 눈앞에서 현실로 펼쳐진 것이다. 이제 상대가 누군지 분명해졌다.
마, 마교의 천마신공이다.
화산파 장로들은 마치 죽음의 사자를 마주한 듯 얼굴빛이 사색이 됐다. 뭔가 일이 대단히 잘못됐다. 그저 난주 나루터에서 죽은 청주의 원수를 갚고 정체불명의 여인에게 당한 치욕을 갚아 화산파의 위신을 바로 세우려 이곳 삼성산까지 왔다. 그런데 이곳에서 전설의 천마신공을 사용하는 저승사자와 마주치리라고는 전혀 예상치 못했다. 장로들이 놀라 전열이 흐트러진 사이 탕유와 저기홍의 신형은 동에 번쩍 서에 번쩍했다.
으악!
탕유와 저기홍이 펼치는 무공은 순간순간 변해갔는데 강호의 경험이 풍부한 현승조차도 결코 본 적이 없는 무공들이었다. 두 여인이 지나쳐갈 때마다 화산파 제자들의 목이 잘려나가거나 몸이 쪼그라들며 죽어갔다. 사천 삼성산 절벽 위에서 피비린내 나는 살육전이 시작된 것이다. 차 한 잔 마실 시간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여섯 명의 화산파 제자들이 쓰러졌다. 탕유와 저기홍이 공포스러운 무공을 펼치며 화산파의 무자비한 공격을 퍼붓자 형산팔제도 더는 보고만 있을 수는 없었다. 단일심이 대사형이자 형인 단지명을 재촉했다.
우리도 나서야 합니다.
단지명은 화산파가 당연히 두 여인을 제압하리라 예상했다. 하지만 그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다. 이대로 놔뒀다가는 화산파가 전멸할 수도 있다. 단지명이 결국 검을 뽑아들었다. 화산파가 당하는 걸 보고만 있을 순 없었다.
형산팔제, 저 요녀들을 처단하라!
단지명의 명이 떨어지자 형산팔제가 일제히 검을 뽑아들었다. 탕유나 저기홍 또한 그들에게 일말의 사정을 둘 생각이 없다.
컷!
가소롭다는 듯 저기홍이 단지명을 보며 검을 뽑았다. 상대를 조롱하는 일은 끝났으니 이제는 빠르게 적을 처단하겠다는 듯 저기홍의 검에서는 마기가 진동했다.
그래 좋다. 화산파고 형산파고 모두 죽여주마.
만월의 영향일까? 저기홍의 마기는 점점 강해지고 있었다. 화산파는 모든 전력이 총출동했다. 그리고 형산파의 자랑 형산팔제도 합세했다. 중원의 강자 화산파와 형산팔제를 상대로 두 여인의 피비린내 나는 살육전이 본격화됐다.
얼핏 보면 고강한 무공을 지닌 정파인 두 명이 사파 무리와 싸우는 것으로 보일 것이다. 하지만 사실은 반대였다. 정파라 자처하는 화산파, 형산파 정예 고수들이 합세했으나 상황은 결코 그들에게 유리하지 않았다. 싸움이 점점 파국으로 치닫자 손에 땀을 쥐며 지켜보던 일거리 조바심이 나는지 독청을 재촉했다.
정말 보고만 있으실 겁니까? 저러다 사부님이 당하실 수도 있어요.
독청 또한 일류 고수이다. 독청이 보기에도 형산 팔제가 끼어들자 형세는 비등비등해졌다. 이때 자신이 돕는다면 승산은 높아질 것이다. 하지만 탕유의 당부가 있었다. 소림삼걸이 화산파와 형산파를 상대로 피를 본다면 두고두고 문제가 생길 것이다. 게다가 소림삼걸은 아직 실전 경험이 적었다. 판단은 빠르고 적절해야 한다. 결국 독청이 결심한 듯 소림삼걸에게 명했다.
소림삼걸, 너희는 나와 같이 움직인다. 나는 앞을 맡을 테니 너희 셋은 뒤를 받쳐라. 절대 흩어지지 말아라.
독청이 휙 하고 몸을 날리자 소림삼걸도 독청의 뒤를 따라 몸을 날렸다. 독청과 소림삼걸까지 참전하자 뿜어지는 피의 양은 늘어났다. 여기저기서 피와 살이 튀며 하나둘씩 쓰러져갔다. 이 순간 살아있는 게 끔찍할 정도였다.
우, 이럴 수가.
죽어라 탕유의 목을 향해 검을 쏟아내던 청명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다. 화산과 형산 두 문파가 합세했지만 예상과 달리 전세는 점점 탕유 쪽으로 기울어갔다. 스물일곱 명이 삼성산에 올랐다. 하나같이 고수였다. 그런데 그 수가 어느덧 반절 이하로 줄어들었고 그나마 살아 숨쉬는 자들은 충격과 공포에 떨고 있었다. 물론 화산파와 형산팔제만 피해를 본 것은 아니었다.
그,
탕유는 왼쪽 허벅지를 저기용은 오른쪽 어깨를 찔렸다. 붉은 피가 빗방울처럼 떨어졌다. 비록 탕유와 저기홍의 무공이 신묘하였으나 무당 장로들과 형산팔제를 순식간에 해치울 수는 없었다.
이럴 수가.
무림 최고 고수에서 그저 그런 고수 중 하나로 전락해버린 청명이 받은 충격이 가장 컸다. 유아독존이라 자부하며 살았던 청명이었다. 그런데 일대일의 싸움도 아닌 떼거리로 덤볐지만 좀처럼 탕유와 저기용을 뵐 수 없었다. 과연 저 두 여인은 누구란 말인가? 널브러진 제자들과 장로들의 시체를 보자 청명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다.
우, 장로들까지 총동원했는데 여인 둘에게 당하다니.
청명의 눈이 붉게 충혈되었다.
오늘 끝장을 보겠다.
죽음을 불사하겠다는 듯 모든 공력을 끌어올린 청명이 화산파의 절기인 매화 삼십육 검을 연달아 펼치며 탕유에게 달려들었다.
죽어라, 이연!
청명의 검이 허공을 가를 때마다 사방에서 붉은 매화가 피어났다. 청명은 마치 동귀어진이라도 하겠다는 모습이었다. 죽자고 달려드는 청명을 맞상대할 이유가 없다. 미친놈을 피하는 데는 화엽비술이 최고였다. 탕유의 신법이 워낙 신출귀몰했기에 청명은 좀처럼 탕유의 빠른 발을 묶어둘 수가 없었다. 싸움은 그야말로 대혼전이었다. 치열한 싸움이 계속되자 탕유의 얼굴은 피로 물들었고 핏물이 눈에 스며들어 시야가 점점 흐릿해졌다. 아무리 탕유의 무공이 강하다 할지라도 한계는 있었다. 탕유 역시 인간이기 때문이다. 탕유의 숨이 턱 밑까지 차오르기 시작했다. 자신을 끈질기게 몰아붙이는 청명에게서 탕유는 느낄 수 있었다. 청명은 역시 최고 고수였다. 아직도 숨소리가 고른 것이 청명이 지칠 때를 기다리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었다. 붉게 물든 삼성산 절벽 위에 이제 두 발로 서 있는 적은 열 명뿐이다. 어떻게든 탕유가 청명만 쓰러뜨린다면 치열했던 싸움도 끝날 것이다.
그래. 최대한 빨리 이놈을 끝장내야 해.
마음을 정한 탕유가 금강검의 날을 세우며 공세로 전환했다. 탕유가 공세를 취하자 청명이 비릿하게 웃었다.
크! 쥐새끼처럼 도망만 치더니 이제 지친 것이냐?
달빛이 가장 강한 시간이 됐다.
후!
탕유가 만월을 올려다보며 한껏 음기를 빨아들였다. 그러고는 청명을 보며 묘한 웃음을 지었다.
청명, 뭔가 크게 착각하고 있었군. 난 도망 다닌 것이 아니라 때를 기다린 거야. 이제 그때가 왔을 뿐이지.
탕유가 금강검을 한 차례 흔들자 금강검이 우웅 소리를 내며 음산한 기운을 내뿜었다. 이미 금강검의 위력에 패배를 맛보았던 청명이다. 게다가 자신의 검은 이미 반 토막이 났고 지금 사용하는 검은 아직 손에 익지 않았다.
제길! 전연의 검과 정면으로 부딪혔다가는 검이 또 반 토막이 날 것이야.
그랬다. 매화 삼십육 검을 맘껏 펼치기에는 상대의 검이 너무 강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다. 청명이 자신의 절기인 매화 삼십육 검을 거꾸로 펼치기 시작했다.
붉은 매화, 흰 매화, 화려한 매화, 온갖 숨겨두었던 비기가 탕유를 향해 쏟아져 내렸다. 탕유 또한 청명을 가벼이 상대할 수 없었다. 사부 선우 무도의 절기인 그림자 검술과 태산권 각술 그리고 외계 신공으로 흡수한 여러 문파의 무공까지 그녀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무공을 끌어올렸다. 그야말로 용호상박이었다. 천상의 무공을 갖춘 탕유는 용이었다. 인간 세상을 지배하는 화산의 호랑이는 청명이었다. 청명이 매화 삼십육 검을 모두 펼치며 온갖 모양의 매화를 피워냈으나 탕유의 금강검이 청명이 발산하는 모든 매화를 두 쪽으로 갈라놓았다.
우! 어찌 나의 매화가 이렇게 허무하게 파괴될 수 있단 말인가?
탕유와 저기홍 이 두 여인은 도저히 사람이라 할 수 없다. 검신이라도 부활한 것인가? 청명이 좌절한 그 순간이었다. 만월이 한껏 자신의 음기를 뿜어내자 탕유의 금강검도 만월에 호응하려는 듯 자신의 검날을 더욱 날카롭게 곧추 세웠다. 탕유가 힘껏 솟구쳐 올랐다.
하!
그야말로 벼락과도 같았다. 달빛처럼 내리꽂히는 금강검이 청명의 검과 그의 목을 한 번에 잘라버렸다. 외마디 소리를 지른 청명의 목이 바닥에 툭 하고 떨어졌고 선혈이 낭자한 바닥에 목이 없는 청명의 몸뚱이도 털썩 주저앉았다. 제멋대로 굴러다니는 청명의 눈동자에는 지금의 상황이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경악과 의구심만이 담겨 있었다. 목이 없는 자신의 몸을 보는 느낌이 어떨까? 탕유가 보기에 청명의 눈에는 공포가 아닌 신기함만 남아있었다. 그러나 청명에 떨어진 목을 보며 잠시 숨을 고른 것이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기회였다.
사부님, 위험해요.
놀란 일거리 소리치며 탕유를 향해 몸을 날렸다.
허!
다음 화에서 계속 이어집니다.